지난 11월 21일 본사 빛가람홀에서 디지털 혁신 시대의 사고와 업무 방식에 관한 특강이 있었습니다. 최신 디지털 혁신 흐름이 회사의 조직 문화와 업무 방식에 어떤 변화를 요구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추진된 본 교육은 본사 및 광주 전남 지역본부 근무 직원과 직원 가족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유노파트너스 윤종호 대표이사가 강사로 참여한 이번 교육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조직 문화, 개인 및 조직의 업무 혁신 방향, 혁신 조직 및 기업의 주요 변화 관리 사례, 분석 지향적 조직 및 업무 방식을 위한 실천 방안 등 앞으로 다가올 직업의 변화와 ICT 융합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내용으로 알차게 꾸며졌습니다. 이날 진행된 특강에서는 기존 전산과 통신 직무의 이분법에서 벗어나 데이터 직무 신설의 필요성이 대두됐으며, 이어 미래 산업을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시대에 맞는 새로운 도구를 활용하여 팩트의 논리화를 통한 반복적 사고로 개인의 역량을 축적해 나가야 한다는 점도 언급됐습니다. 또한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하는 기업들은 이미 수년 전부터 파이썬 및 AI 교육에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는 만큼 인력 양성에 공격적인 투자가 필요하다는 점 역시 강조됐습니다.